이번에 소개해드릴 강장은 비더블유씨 시즌 스토이치코프 이카 강장입니다. 일 카를 십팔억 아래로 구하고 이 카를 사십이억 이상에 판다고 가정하였을 때 백사짜리 재료를 일억 오천만원 정도에 다섯 장을 구해주세요. 이 카 백사짜리 다섯 장을 넣고 강화를 돌려주세요. 참고로 강화가 붙을 확률은 강화 부스트 미적용 기준 칠십팔 퍼센트, 강화 부스트 적용 기준 구십육 퍼센트입니다. 사십이억에 판다고 가정했을 때 카드값 십팔억 플러스 재료 오버롤 백사짜리 하나를 장당 일억 오천만원에 산다고 가정하였을 때 다섯 장 종합 이십오억 오천만원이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짜리 수수료 쿠폰 플러스 대리낙찰 플러스 탑클래스 원트 기준 삼십팔억 정도 나오고 장당 이득은 원트 기준 십이억 오천만원 정도가 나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